화물연대 두들겨서 지지율 오른다고 하니까 파업 철회가 아쉽습니까? 정부 여당의 기고만장이 눈뜨고 볼 수 없는 지경입니다. 이번 윤석열 정부처럼 노골적으로 정부가 앞장서서 대화를 가로막고 테러를 봉쇄하고 이렇게 노동자들의 굴욕을 강요한 사례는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권력을 쥐고 있는 대통령이 마음먹고 내리치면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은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권력은 대통령의 것이 아닙니다. 당장은 노동자들이 지겠지만 끝내 국민을 이겨먹는 대통령을 국민들은 결코 내버려두지 않을 것입니다.
미디어오늘.
오늘 새벽부터 화물노동자들은 눈물을 머금고 파업 종료와 현장 복귀 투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원희룡 장관은 파업 철회를 하겠다는 노동자들을 등에 대고 22일 정부 여당이 제안한 안전운임제 3년 연장안은 파업을 했기 때문에 무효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말 바꾸기를 했습니다. 또 여당 의원들은 야당은 파업을 부추긴 점에 대해서 또 화물연대는 경제 피해를 입힌 데 대해서 사과하라고 합니다. 적반하장도 분수가 있어야 합니다. 화물연대 두들겨서 지지율 오른다고 하니까 파업 철회가 아쉽습니까? 정부 여당의 기고만장이 눈뜨고 볼 수 없는 지경입니다. 저도 오랜, 오랜 세월 동안 노동운동으로 잔뼈가 굵은 사람인데 이번 윤석열 정부처럼 노골적으로 정부가 앞장서서 대화를 가로막고 테러를 봉쇄하고 이렇게 노동자들의 굴욕을 강요한 사례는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권력을 쥐고 있는 대통령이 마음먹고 내리치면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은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권력은 대통령의 것이 아닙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보듬으라고 준 권력입니다. 당장은 노동자들이 지겠지만 끝내 국민을 이겨먹는 대통령을 국민들은 결코 내버려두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분명히 해둘 것은 이번 화물연대 파업은 정부의 약속 파기로부터 비롯됐다는 거, 그리고 대통령과 정부가 테러까지 봉쇄하면서 파국을 조장했던 그런 파업이라는 점을 분명히 해둡니다. 오로지 정권 내 유불리, 정권 보위를 위해서 노동자들을 희생양으로 삼는 이런 윤석열 정부에게 정말 참 말이 안 나옵니다. 매우 유감입니다. 정말 유감입니다. 오로지 이런 어떤 자신들의 안전과 최소한의 소득이 정권의 폭력에 가로막혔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국민 경제를 고려해서 파업 철회를 고려하고 있는 화물 노동자들이 국민을 이겨먹는 데만 관심 있는 대통령보다 저는 훨씬 애국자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회는 대통령의 명령을 따르는 기관이 아닙니다. 법의 오남용을 방지하고 민생을 짓밟고 폭주하는 정부를 제대로 견제하고 국민의 삶을 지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국회입니다. 아무리 여당일지라도 대통령 눈치 보면서 3년 연장 당론을 뒤집고 오늘 상임위까지 불참한 것은 정말 깊이 유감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제 야당이 국회의 사명을 다해야 합니다. 오늘 야당이 법안을 처리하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의 갈등의 씨앗이 됐던 화물 노동자들의 안전과 또 최소한의 삶을 유지하기 위한 소득 보장을 위한 논의가 이 국회에서 책임 있게 지속될 수 있도록 저와 정의당 최선을 다하겠습니다.